부자들의 하루는 아침 여섯 시부터 시작한다. 그들이 매주 아침 모이는 이유는 무엇일까? 백억 부자들의 조찬, 그 비밀을 공개합니다.
자, 하나, 둘, 셋.
좋은 아침!
좋은 아침!
간만이야, 영애들. 이 주만인데 여러분들 오늘의 조찬 메뉴는 바로바로바로 사월은 무슨 달?
표고버섯.
방귀 달.
방귀 뀌기 좋은 날.
방귀 뀌기 좋은 달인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표고가 제철이기 때문이야. 왜냐? 표고는 식이섬유가 많아서 장 건강에 도움이 되기 때문이지.
오.
땀이 오래가기 때문에 이 장 활동을 촉진시켜주면서 우리의 대변 활동을 아주 원활하게 도와주는 친구이기 때문이야.
그 미국 심장학회에서 좋은 콜레스테롤은 높이고 나쁜 콜레스테롤은 낮추는 십 대 음식 중에서 일 위로 선정됐다고 하더라고.
어.
음.
그리고 표고가 비건들한테 단백질 섭취 수단이고 또 햇볕에 말려 먹으면 비타민 D를 더 섭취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강추합니다.
예, 표고 내 최애 버섯.
그리고 동동도 팁을 알려준다면서?
어, 표고는 잘 고른 법을 비건 식당을 운영하는 친구가 마트에서 알려준 건데 버섯이 이렇게 있으면 위에 머리가 갈라진 애들이 있어.
오.
포자가 터졌다고 표현하는데 그 포자가 터지고 안 터지고가 정말 맛이 다르다.
음.
정말 맛있다.
음.
근데 정확히 어느 부분이 터지는 거야?
머리통 갈라진 거, 포자가 이렇게, 이렇게 많이 갈라진 게 좋은 버섯이다.
아, 오케이.
나중에 표고를 한번 보시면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될 겁니다.
근데 나 동동 소식 들었어. 지원한데 합격했다며?
정말?
맞아.
축하해.
어때, 생활은?
고마워. 힘들어. 근데 힘든데 내가 동물 구하는 일을 너무 하고 싶었기 때문에 이 열정이 굉장히 많이 올라와서 좋아.
음.
음.
근데 지금 돌고래 상태가 안 좋은 애들도 있고 해방되지 않은 동물도 너무 많아서 더 빨리 살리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다른 사람들은 근황이 어때?
나는 충청남도로 또 내려왔어. 지금은 잠깐 또 뉴욕인데, 어, 충청남도 생활. <laughs>
무슨 말이지? 혼란스러워.
몸이 두 개신가요?
어, 배경은 잠깐 이제 뉴욕 농사도 짓고 감자도 심고 표고도 포자 터진 걸로 좀 고르고 그런 생활을 <laughs> 하고 있다.
아, 오케이. 예. 잘 골랐네.
수요 채식 밥상이라고 그렇게 사람들 막 모아가지고 거기서도 레시피를 이렇게 공유한다는 거야. 살짝 우리 모임처럼. 헉, 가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지금 하고 있고, 그리고 여기가 그 시골 마을인데 청년들이 많이 사는 것 같아. 그래서
가고 싶다, 청년들.
어제는 여기가 홍성마을이거든. 홍성마을의 개츠비, 베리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캠프파이어를 열어가지고 어, 거기 다녀왔고 영화 상영 같은 것도 도서관에서 해주고 뭐 되게 이벤트가 많아.
오.
막 연홍 거기에서도 저번 주가 여성의 날이었잖아. 그래서 그런 관련 행사도 하고 아 그리고 여성 축구도 할 수 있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너무 할 게 많은 곳이다.
유아가 간 데는 공동체를 간 거야?
음, 그치. 공동체인데 여기서 이제 농사를 짓는 전공부라고 있어. 그래서 내가 이거를 좀 개인 유튜브 채널에다가 한번 라이프를 만들어서 올려볼까 고민하고 있어. 음.
음.
궁금해.
나는 지금 아주 여행에 푹 빠져가지고 오키나와에 미군 기지가 있단 말이야. 그 미군 기지의 건설을 추기 위해서 하는 평화 시위 같은 게 있는데 거기에 이제 예전에 비건먼지를 같이 했던 친구랑 같이 가서 같이 끌려 나오기를 몇 번 하고
<laughs>
지금은 어머니 댁에 내려와가지고 함께하고 있는 닭 친구들을 지키기 위한 강아지 친구를 또 데려왔거든? 하는 닭을 그냥 반려닭으로 함께하고 있는데,
강아지가 닭을 지켜줘?
어, 아니, 아직은.
아직은?
아무튼 그 강아지 이름이 봄인데 봄이 보러 왔어. 그래서 영상에 살짝 쿵 등장할 예정이다.
아, 보고 싶다, 범이.
안녕, 봄아. 안녕, 봄아, 뭐해? 안 돼!
내 국수가 떡이 되고 있어. 내 레시피부터 얘기해도 돼?
어, 어.
어.
내 메뉴가 뭐냐면 간장 비빔 표고버섯 국수예요.
오.
밀가루 국수를 사용하지 않고 옥수수면을 삶아서
옥수수면을 삶아줍니다. 십 분 들러붙지 않게 저어줍니다. 그리고 물을 세 번 부어줘요. 아이고, 아이고. 익게 되니까 물을 세 번 부어줘요. 올라올 때마다. 불에 띵띵 불려둔 표고버섯 이렇게 잘라줍니다.
간장이랑 참깨랑 올리고당이나 뭐 상 아무거나 넣으면 되고 참기름 이렇게 넣어서 비벼. 고춧가루 조금 넣고 불린 표고를 잘게 썰어서 팬에 그냥 오일 조금만 넣고 볶았어. 그런 다음에 국수에 넣어서 비벼 먹었는데 그리고 표고 우린물을 살짝 넣었어.
음.
약간 국물이 자작한 간장 비빔 표고국수다.
우와, 맛있겠다.
음, 국물이 없어진 것 같긴 하니까 얼른 먹자. 하나, 둘, 셋.
그럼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드디어 먹네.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음, 그러면 차례대로 삐삐 먼저 해볼까?
오늘 그래서 요리가 뭐죠, 어머니?
구워서 양념장을 얹을 거예요. 자, 이거는 그냥 간장하고 마늘, 파, 참기름, 깨, 그렇고요.
응. 네. 네.
후추.
네.
요거는
고추장이랑 매실액을 살짝 넣은.
아직 안 넣었어. 요 간장하고 섞었고 지금 매실액 넣어야 돼.
네네. 이렇게 해서 표고를 찍어 먹을 겁니다.
아니, 표고 위에 얹어요.
네.
네.
참기름, 통깨 이렇게 넣어가지고 쪼물쪼물한 거를 양념장을 얹어서 먹어줬고, 내가 일본 갔다 왔댔잖아. 오키나와에서 유명한 과자인가 보다 해서 표고버섯 과자를 사왔는데 그냥 표고버섯을 통째로 통째로 이렇게 뭔가 건조시킨 것 같아.
와.
동결 건조. 아, 아싸가사 소리 들리시죠?
어.
표고버섯 동결건조 진짜 맛있어. 근데 야, 이거 진짜 맛있어.
아,
국수 내가 만든 거.
맛있겠다.
나는 사실 근데 동동 레시피를 듣고 내 거랑 좀 비슷하더라고. 근데 나는 면이 아니라 밥으로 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표고버섯 덮밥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재료는 이렇게 기본으로 들어가고 나머지는 다 양념 재료예요. 그러면은 빠르게 시작해 볼게요. 재료를 모두 손질해주고 왔습니다. 양파는 이분의 일 개, 양배추는 큰 잎 하나와 반 개, 표고는 무려 열 개가 사용이 됐습니다. 이 인분 기준으로 여섯 개 사용하라고 되어 있는데 저는 먹보라서 열 개 했습니다. 양념장에는 여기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저는 우리의 식탁 레시피를 참고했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볶아보겠습니다. 기름에 다진 마늘 한 스푼이랑 대파를 원하는 만큼 넣어서 볶아줄게요. 향이 올라오게 해주세요. 재료를 다 투하했습니다. 이거를 이제 좀 볶아주다가 양념장을 넣어주면 됩니다. 이게 양념장도 넣어줬거든요. 이제 졸이듯이 잘 볶아주면 됩니다. 완성되었습니다. 밥 위에 이렇게 올려주면 끝이고요. 아, 그리고 마지막에 졸이고 나서 참기름 살짝 볶아주고 한 번 더 이제 저어준 다음에 플레이팅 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와.
음.
음, 이제 마지막 난가? 나는 두 개 왔어. 하나는 표고 동그랑땡 느낌인데 표고 그 꼭다리를 따 조심조심 살살 딴 다음에 거기에다가 소금이랑 후추 간을 해줘. 감자 전분이랑 내가 어제 장을 봤는데 비건 참치가 나온 거야. 그거를 사가지고 그 참치도 섞고 원래 두부를 섞으려고 했는데 두부가 없더라고. 그래서 그냥 참치랑 파랑 양파 썬 거 통통 썬 거 해가지고 섞은 다음에 기름도 안 두르고 섞은 물을 이렇게 안에다가 넣어주고 구워줬어.
오.
또 하나는 삐삐 어머님한테 전수받은 레시피인데 내가 삐삐네 집에 갔을 때 너무너무 그 표고 장조림을 맛있게 먹은 거야. 그래서 그거를 이제 삐삐 어머님한테 레시피를 전수받았는데 내가 조금 변형하긴 했어. 야채 채수에다가 양간장이랑 그 조선간장 일 대 사 비율로 채수는 이 비율 그리고 간장은 일 비율 이렇게 해서 섞어서 표고를 넣은 다음에 이제 끓였어. 조금 팔팔 졸여주고 원래 조청을 한 삼 정도 넣는다는데 내가 아무리 찾아도 여기 조청이 없는 거야. 그래서 그냥 매실을 냅다 <laughs> 넣는데 어 근데 매실 넣는데도 맛있더라고. 그래서 매실 넣고 조금 끓인 다음에 참기름으로 마무리. 너무 맛있더라고. 음, 그래서 나는 이렇게 밥에 고추 참치 그거 남은 거 양념장 해가지고 지금 음, 먹으려고. 그러면 나는 이제 잘 먹겠습니다.
나도,
음, 맛있어. 여기 감성.
나 좀 더 가져와도 돼?
응.
음,
일단 좀 먹자.
너무 맛.
나만 느끼는 건지 모르겠는데 비건되고 뭔가 표고버섯 향이 좀 세게 안 느껴져.
음,
이게 옛날보다 표고버섯 향이 줄어서일까? 아니면 내가 표고버섯 향에 익숙해서일까?
나도 못 느껴.
나 옛날에 처음 자취하고서 표고버섯 샀을 때는 향이 엄청 세서 이걸 어떻게 요리에 넣어 먹지라고 했거든?
근데, 음,
근데 지금은 표고버섯을 들이부어서 먹고 있잖아, 우리 지금.
맞아, 맞아.
그런 것 같아. 싫어하면 조금만 넣어도 엄청 잘 반응하고 좋아하면 잔뜩 넣어도 몰라.
음.
아마 고수 싫어하는 사람들은 고수 조금만 들어가도 너 고수 향 세다 그러잖아.
맞아.
고수 좋아하는 나는 그 너 들어가도 맛을 잘 모르거든? 오히려 그냥 씹어야 겨우 향 나는 정도?
음, 내 친구도 고춧가루 하나만 들어가도 알아. 걔는 매운 거 싫어해서.
하나는 굉장한데?
<laughs>
어.
외국인이야?
응, 브라질에.
음, 음. 그치, 한국인이 그럴 리 없지.
삐삐 팔 세 자위는 어, 반응이 좋더라. 한 번 더 올라간 건데도.
<laughs>
사람들이 많이 퍼다 나르더라.
야,
음.
네 덕이 크다야.
야, 너무 부끄러워.
어, 그니까, 진짜.
<laughs>
세 번까지는 안 올릴게, 삐삐야.
마, 우리의 똑상은 너의 덕분인 것 같아.